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금수보다 못한 인간들의 나라로 타락해가는 한국에, 제가 아세안 쪽에 출장을 많이 다니고 또 그쪽에서 거주한 적이 있어요. 한 5년 정도 거주를 했는데 정말 인간으로서 이해할 수 없는 범죄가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사람들이 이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가지고 있는 정과 흥, 그리고 신뢰성, 이런 것을 참 많이 그리워했었는데요. 요즘에 한국을 보면 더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이거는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없을 정도로 흉악한 나라가 되고 있고, 사람들이 금수보다 못하게 그렇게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너무나 무서운 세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대로 국민들이 못 살아요. 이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사람에게 정과 흥을 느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불안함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경계를 하게 되는 겁니다. 길거리 지나가다가도 우산을 들고 가는 사람만 봐도 그 우산 속에 흉기가 감춰져 있지 않을까, 또 가방 속에 흉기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누가 뒤에 가까이만 와도 피하게 되고 불안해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 엘리베이터도 함께 탈 수 없고 계단으로 걷는 것도 아주 불안하고, 또 둘레길 산책하는 것도 아주 불안한 그러한 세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형제끼리 죽이고 애인끼리 죽이고 뿐만 아니라 부부끼리 죽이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 이거는 가뜩이나 저출산 문제, 자살률 문제가 심각한 이 나라에서 이제는 한계가 와버린 겁니다. 한계. 그래서 과거에는 한국인들이 아예 그냥 출산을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한다, 이게 사회적 문제가 됐었는데 이제는 그거는 일상이 돼버렸고 포기해버린 겁니다. 그냥 외국인들로 채우면 되지 하면서 외국인 불법 체류자 문제, 외국인 범죄 문제만 키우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자살률, 그냥 생을 포기해버리는 거죠. 좌절감 속에서. 근데 요즘에는 이 좌절감과 분노가 다른 사람을 향하게 되니까 마구 칼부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정치 사기꾼 놈들이 계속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특활비, 또 각종 뇌물 헤쳐먹으면서 국민들을 생각 안 하는 거죠. 국민 세금만 빨아먹을 생각을 하고, 또 이 은행들도 보십시오. 지금 계속 성과급 잔치, 퇴직금 잔치하는데 이 정치 사기꾼 놈들이 이거에 대해서 해결할 생각을 안 하잖아요. 국민들은 계속 이자 내라 해가지고 국민들의 삶을 아주 그냥 잔인하게 만들고 벼랑 끝으로 몰아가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가계기업이 붕괴돼 가는데도 이 사회를 극단적인 빈부격차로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야지만 이 정치 사기꾼 이 개자식들이 살기가 편한 겁니다. 이놈들이 살기가 편한 거죠. 지배하기 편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위에 부패한 기득권들하고만 짝짝꿍 하면은 그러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지금 미쳐가고 있고 불안해져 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뭐 술 취한 사람만 봐도 아주 불안하고, 사람만 봐도 불안한 세상이 돼버리고, 옆집도 무섭고 윗집도 무섭고 아랫집도 무서운 세상이 돼버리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정치 사기꾼 이 개자식들을 정말 국민들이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놈들은 이런 문제 해결할 생각은 없어요. 그냥 막 장갑차 세워놓고 경찰 특공대 세워놓고 보여주기식으로 그냥 짓거리들 하고, 국민들은 실질적으로 계속 범죄는 급증하고 있죠. 그리고 정치권 놈들 중에 누구를 우리가 존경하겠습니까? 누구를. 존경할 사람이 없죠. 오직 그냥 이놈들은 또 사기치는 데만 정신이 없어요. 내년 총선에 배지 달고 계속해서 자기들 특권 누리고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그거 받을 생각에 국민들은 뭐 가정이 붕괴되고 학교가 붕괴되고 직장이 붕괴되고 다 무너져 내려도 신경 안 쓰는 겁니다. 나라 경제가 붕괴돼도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왜? 나는 지금 돈이 잘 나오고 있으니까. 네, 국민 세금으로 잘 먹고 잘 살고 배가 터져 나오고 있으니까. 배 살찌는 거 보세요. 배 살찌는 거. 창피한 걸 모르잖아요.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신림동 성폭행범 양손에 너클을 끼고 폭행했다 자백을 했는데, 이 손에 너클을 끼인다라는 것 자체, 이게 이제 호신용이 결국에는 범죄용이 돼버린 거죠. 요즘에 호신 뭐 용품들이 잘 팔린다 그러는데 그게 또 흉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그러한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 이 목포에서도 칼부림 예고 글 올린 여중생이 검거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중생이고 뭐 40대고 50대고 60대고 70대고 지금 난립니다. 지금 세상이. 네, 승강기 수리하던 남편이 무차별 폭행을 당했습니다. 네, 남편 머리채 잡고 발과 주먹으로 폭행하고 넘어지자 다시 폭행하고, 네, 택배 기사도 문 차거나 욕하고 가고 많은 수모를 겪으며 근무하고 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게 미친 거예요. 지금 이게 대한민국 전 국민이 정신이 지금 아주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지금 상황이. 멀쩡한 사람들도 이제 불안한 거예요. 뭐 도로에서 운전하는 것도 불안하고, 어이구 내가 뭐 운전하다가 누구한테 시비 당하는 건 아닌가. 또 길거리 걸으면서도 그렇고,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도 옆에 사람들이 술 마시고 있다가 시비 걸고 또 맥주병으로 날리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분리수거 갔다가 묻지마 폭행 당한 20대녀. 네, 폭행남은 정신질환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정신질환과 그렇지 않은 거의 차이는 백지 한 장 차이입니다. 사실상 사람이라는 게 이 분노라든지 이런 거를 통제할 수 있으면 그게 이제 정상적 범주에 들어오지만, 통제가 안 되면은 각종 범죄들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뇌과학적으로 봤을 때 우리 뇌가 중독에 걸리면 이 분노라든지 감정을 조절하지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에 중독에 빠지게 되잖아요. 인터넷 중독, 게임 중독, 또 뿐만 아니라 도박 중독, 투기 중독, 뭐 코인 중독 이런 거죠. 뭐 주식 중독. 사회를 그쪽으로 몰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금융 썩어 빠진 놈들이 완전히 세상을 우리가 땀 흘려서 노동을 해가지고 돈 버는 사회가 아닌 그냥 막 주식으로 떼돈 벌고 금리로 떼돈 벌고, 또 뭐 코인으로 떼돈 벌고 이런 쪽으로 몰고 가니까 유튜브도 보면은 완전히 그냥 투기의 장이에요, 투기의 장. 그러니까 중독돼 버리는 겁니다. 거기에 중독. 이렇게 술에 중독, 또 커피에 중독, 또 이 마약에 중독되는 거죠. 쇼핑에 중독되고 인터넷 게임 등등에 중독되면서 결국에는 통제의 뇌, 절제의 뇌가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술 마시게 되면은 잘 절제 못 해가지고 실수 많이 저지르죠. 그게 이제 중독이 되다 보면은 아예 그냥 통제의 뇌가 전두엽이 손상돼 버리는 겁니다. 제 기능을 못 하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대전 관저동에서는 신협의 강도가 침입해가지고 390만 원을 탈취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일들도 벌어지는 거예요. 네, 은행까지 털어버리는, 은행 뭐 뿐만 아니라 뭐 금은방 뭐 이런 거 털어버리고, 이게 완전히 사회가 대혼란으로 빠져가는 겁니다. 이게 다 사회 안전망을 갖추지 않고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해서 그렇습니다. 이거 우리 국민들이 잘 날카롭게 이걸 분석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미국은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하면은 사회 문제가 급증할 것을 알고 한국, 현대, LGHK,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에 투자해 해가지고 미국에다 굉장히 많이 투자했죠, 한국이. 그래서 거기 생산 소비 투자를 늘린 거예요. 근데 한국은 그런 입장이 안 되죠. 그리고 우리는 그냥 무조건 미국만 따라 하다가 지금 개박살이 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 미국의 이걸 기획한 자들은 지금 웃고 있을 겁니다. 네? 얼마나 자기들이 우수하고 똑똑한지 하면서 웃고 있을 거다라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돼가는 것을 저 김정은이 놈이나 시진핑이나 기시다나 또는 저 미국이나 얼마나 이거 즐거워하고 있겠습니까? 한국이 무너지는 상황을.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네, 연인 살해한 해양 경찰관이 구속됐다. 이 연인도 이 연애도 못하는 거예요. 네, 이 경찰관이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이제 참 심각한 문제고. 네, 흉기 난동 무관용 충북 제천에서 흉기 휘두른 2명 검거됐는데, 네, 이 남편이 술을 마시고 돌아온 남편과 말다툼 벌이다 홧김에 흉기를 휘둘러 가지고 남편을 다치게 한 이러한 사건들, 또 운전하다가 차량을 막고 흉기를 꺼내 가지고 협박한 혐의, 이런 게 제가 예전에 해외에서 많이 봤는데, 그래서 오죽하면은 차에다가 그냥 쇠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말다툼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바로 쇠파이프를 들고 나가더라고요. 네, 그거 보면서 끔찍했는데 한국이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우산 열어보니 안에 30cm 흉기가 60대 남성 구속 송치. 그러니까 이 우산 속에다가 흉기를 감춰 갖고 온 거죠. 그러니까 우산이나 가방 같은 거 이거 우리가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고, 네, 흉기로 프랜차이즈 대표 위협, 네, 가맹 점주. 이게 뭐 회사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우리 사회가 불공평, 불공정, 불평등이 극대화되다 보니 이제는 사람들이 이거를 흉기로 해결하고 있는 거예요. 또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아주 심하게 일어나죠. 그래서 못된 놈들은 돈 있다고 화려한 변호인단을 구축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회가 아주 더러운 사회인 거예요. 좋은 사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법개혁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래서 판사, 검사, 변호사 분리, 완벽하게 분리해서 판사는 판사만 하고 검사는 검사만 하고 변호사는 변호사만 해야 하고, 그리고 우리 사회가 공적인 이 변호 이러한 부분들을 확대시켜 나가고 공적인 의료를 확대해 나가야 돼요. 이 완전히 저질스러운 약육강식 자본주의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홍익 자본주의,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자본주의로 가야 되는데 이미 그게 틀렸어. 지금 우리 사회가 완전히 지금 고삐 풀린, 완전히 타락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진통제 놓아주려는 간호사 흉기로 위협한 60대. 이게 뭐 병원도 무서운 거예요, 이게 지금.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전봇대 앞에서 허공에 흉기 휙휙 학원가 발칵 뒤집은 모습. 네, 그래서 막 이 흉기를 휘두르는 이러한 행위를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고, 흉기 들고 대학로를 배회한 60대 남성에게 구속영장. 네, 이게 참 뭐 불안한 거예요, 불안한 거. 네, 그래서 지금 한국 사회 곳곳이 불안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수보다 못한 인간들의 나라로 지금 타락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국이. 우리가 가정교육, 학교교육, 사회교육 다 실패했고요. 그리고 이 사회의 가치 기준을 돈, 그러니까 황금만능주의죠. 거기다가 학벌주의, 돈, 학벌, 그리고 외모, 외모지상주의, 거기에다가 출세제일주의, 출세. 그러니까 기준이 돈, 학벌, 외모, 출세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제 미래를 포기하고 쾌락으로 가는 거예요. 쾌락. 그냥 오늘 즐기면 돼. 그냥 쾌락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과시, 인터넷을 통해서 나는 잘 살고 있어, 나는 놀러 가고 있어, 나는 명품 샀어 하면서 올리고 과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한쪽에서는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한국 사회가 이런 불평등한 사회로 간다. 그러면은 이미 이제 누군가 한국을 무너뜨리겠다라고 계획적으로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미 목표를 달성한 거예요. 다 무너져요. 가정도 무너지고 학교도 무너지고 사회도 무너지고 무너져 버린 거예요. 요즘에 아버지, 오늘도 제가 그 영상을 올렸는데 아버지는 가족들 때문에 힘을 내며 살고 있는데 엄마와 아들이 공모해가지고 아버지를 살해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버지들이 얘기하는 거죠. 아버지 대접을 못 받는 거예요. 적어도 기본 예의는 지켜야 되는데 아버지들한테 기본 예의를 안 지키고 있는 거죠. 그냥 아버지 어머니라는 개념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제. 예, 그러니 한국이 지금 가정이 계속 붕괴되고 있는 거고 학교도 붕괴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도 내가 한 명을 낳았다 해서 금쪽이다 해가지고 그냥 막 이 금쪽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아주 그냥 귀하게 대해야 하는가, 이런 쪽으로만 가다 보니까, 그리고 교육은 욕심과 이기심을 부추기는 교육. 네, 이게 바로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죠. 그러니까 사회가 붕괴돼 버리는 거예요. 거기에 공정은 없어요. 입시 비리 막 일어나는 거 보셨죠? 예, 이러한 상황으로 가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한계 상황에 다다라 버린 겁니다. 예, 그래서 한국 사회는 불공평, 불공정, 예, 불합당, 예, 이 불합리 속에서 완전히 지금 무너지기 직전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윤석열이는 계속 지금 전쟁으로 몰고 가고 있어요. 마치 이승만 정권 때 계속 멸공 외치고 그리고 북진통일 외치고 막 이런 것처럼 이런 분위기로 몰고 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킨 거는 아주 잘했다. 그리고 반공 정책을 쓰면서 북한을 방어했던 부분들은 참 잘했는데 그 반공을 이용해서 독재를 한 것은 그건 용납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리고 결국에는 하야하고 망명하고 부정선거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사회적 4.19 혁명으로 인해서 무너졌는데 역사를 우리가 제대로 비판을 할 줄 알아야죠. 지금 윤석열 정부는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또 국민들은 지금 당장의 가정과 기업과 사회가 붕괴되고 있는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계속 전쟁몰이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8.15 경축사 들어보세요. 저게 지금 6.25 뭐 특강인가 아니면 한일합방 특강인가 알 수가 없는 발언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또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지금 거기에다가 이재명이나 또는 그 민주당 세력들, 정의당 세력들 이 사람들도 내년에 배지달 생각만 하지 국민의 민생을 진정 걱정합니까? 이용하는 거죠. 반공을 이용해서 독재를 하는 거나 또 반공을 이용해서 독재를 하는 그 정권을 비판하면서 이용해가지고 배지달려고 하는 거나 똑같은 모습인 거죠. 국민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국민들이 대만처럼 유권자 1.5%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게 해가지고 이 나라를 완전히 개혁하고 혁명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이 입시 시장, 입시 업체들 또 뿐만 아니라 이 사교육 업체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면은 거기다 빨대 꽂아가지고 이 의료 업체부터 해서 이 아이들에 대한 의식주 업체들 다 뭐든지 그냥 빨대 꽂아갖고 어떻게 하려고 하니까 자녀를 육아를 못하게 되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교육, 육아 너무 어려우니까 아이도 안 낳고 또 이 사회는 계속 도시화로 만들어 버리다 보니까 도시에 아파트 짓고 가격 폭등시키고 대출하게 만들고 이자 올리고 그러니 저출산 자살률 여기다가 이제 사회적인 이런 붕괴까지 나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 뭐 국힘 놈들이나 민주당이나 정의당 놈들 다 보세요. 정신 못 차리고 계속 배지달 궁리만 하고 있고 국민들 이 민생에 대해서는 뭐 그냥 이용만 헤쳐먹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 스위스가 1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 투표에 붙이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런 식으로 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